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화가가 누구냐고 묻는다면 많은 분들은 빈센트 반 고흐를 드는 것을 주저하지 않을 겁니다. 또 얼마 전 구글에서 진행한 조사에서 세계인이 가장 좋아하는 명화가 바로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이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고흐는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인이 가장 좋아하는 화가다, 이렇게 말해도 과언이 아닌 셈입니다. 조금 진부한 얘기 같습니다만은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그렇게 반 고흐를 좋아하고 그의 작품에 열광할까요? 그의 작품이 주는 특별한 감동이 있을 것인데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고흐의 작품이 왜 그렇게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특별하게 느껴지는지 그의 생애를 살펴보면서 알아볼까 합니다. 고흐의 일생을 살펴보면 두 가지 양립하기 어려운 성격적인 특성이 고흐 안에 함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평생 심각한 애정결핍증에 시달렸으면서도 또 반대로 항상 소외된 사람들을 보면 그들을 위해서 무엇인가 헌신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일종의 헌신강박증 같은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빈센트 반 고흐라는 그 이름은 그가 태어나기 1년 전에 죽었던 그의 형에게 붙여주었던 이름이었습니다. 자신은 죽은 형의 대체 인생에 불과하다는 생각 때문에 그는 늘 부모로부터 소외감을 느껴야 했고, 유전적으로 물려받은 간질발작과 더불어서 그의 일생을 지배했던 고통스러운 정신적인 문제들의 뿌리였습니다. 자, 그런데 특이하게도 자신이 느꼈던 이런 애정결핍증과 소외감에다 기독교적인 사랑의 가치가 더해져서 그것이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남다른 열망으로 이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음의 소외감과 애정결핍증으로 남을 사랑할 수 있는 에너지가 심히 적었던 그가 오히려 역설적이게도 소외된 사람을 사랑하고 헌신하고자 하는 열망을 가졌다는 그 자체가 정신적으로 크게 시달릴 수밖에 없는 그런 심적 구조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박애주의자라고 표현할 정도로 그렇게 마음속 깊은 곳에 따뜻함을 가지고 있었지만 겉으로는 그것을 표현하는 것에 극히 서툰 인물이었습니다. 더구나 늘 소외감과 결핍감에 시달렸기 때문에 통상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시달리는 온갖 부정적인 증상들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의 사랑과 따뜻함을 잘 포장해서 전달할 능력이 전혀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겉으로 드러나는 그의 성격은 아주 까칠하고 냉소적이었습니다. 때로 괴팍하고 기괴한 행동까지도 서슴없이 보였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그는 극히 비호감으로 비춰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물론 가족들까지도 그를 가까이 하는 것을 몹시 힘들어했습니다. 그의 성격의 단면을 볼 수 있는 연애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1881년 고흐 나이 28살 때 큰아버지 스트리거 목사의 딸 K에 대해서 연정을 품은 적이 있었습니다. K는 남편과 사별한 처지에다 고흐보다 나이가 많았습니다. 더구나 고흐와 만날 때 이미 8살 된 아들이 있었습니다. 고흐는 끈질긴 구애와 편지들에도 불구하고 K로부터 아무런 응답도 받지 못했습니다. 고흐는 암스테르담에 있는 K의 집까지 찾아갔습니다. 만나주질 않습니다. 이에 고흐가 석유램프 속에 자신의 손을 넣으면서 제 손이 이 뜨거움을 견딜 수 있을 만큼의 시간이라도 만날 수 있게 해달라. 그렇게 때 아닌 때를 썼습니다. 그래도 반응이 없자 고흐는 그녀가 나타나지 않으면 손뿐만 아니라 온몸을 불태워버리겠다고 협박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고흐는 끝내 손에 화상만 입고 돌아서야 했습니다. 자, 이 연애 사건을 통해서 그의 37회의 짧은 생애에서 반복되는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그는 어떤 것에 대해서 애정과 헌신을 쏟아붓고 그것은 이내 거절과 오해, 조롱과 비난이 되어서 되돌아오고 그것 때문에 또 고흐는 다시 상처받고 좌절하는 애정, 거절, 조롱, 좌절의 사이클이 반복되었던 것입니다. 화가가 되기 전 16살부터 20대 초반까지 그는 화랑에서 그림 파는 일을 했습니다. 고흐는 소외된 사람들의 삶과는 전혀 상관없이 자신이 보기에 별 가치 없어 보이는 그림들을 온갖 가머니솔로 팔아야 하는 그 직업의 회의를 느꼈고, 그래서 손님들과 잦은 갈등을 겪다가 그 화랑에서 쫓겨나고 맙니다. 그 후 그는 목회자가 되어서 소외된 사람들의 삶을 돌보고자 하는 열정으로 가득 찬 시기를 보내게 됩니다. 이때에 그의 마음을 가장 사로잡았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비참한 생활을 하는 탄광촌의 광부들이었습니다. 그는 이때 광부들과 자신의 삶을 함께 나누고 싶다는 열망에 초라한 오두막에서 지내면서 집더미 위에서 잠을 자면서 일종의 고행을 하면서 전도활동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그의 행동이 오히려 기이한 행동을 일삼는 광신도로 비추어져서 기존 교회에서 배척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는 여러 가지 이유로 끝내 목회자의 길을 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의 여러 번의 사랑도 결코 행복할 수가 없었는데요. 다른 사람들, 특히 가족들이 보기에 전혀 동의하기 어려운 여인들과 사랑에 빠지곤 했습니다. 그는 한때 시엔이라는 매춘부와 동거 생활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녀는 고흐를 만나기 전에 이미 딸 아이 하나와 또 다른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늘 소외된 사람들에게 관심을 쏟는 고흐의 정신세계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행동이었지만 매춘부와의 동거는 주변 모든 사람들을 당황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듯 평균적인 사람의 범주를 벗어난 고흐의 행동에 그의 아버지는 고흐가 미친 것이 틀림없다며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려고 했습니다. 고흐는 아버지의 이런 처사에 어떻게 자신의 사랑을 부적절하고 천박하다고 할 수 있겠느냐, 이 일로 목사인 아버지에게 격한 분노를 표출했고 둘 사이는 더욱더 멀어져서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끝내 화해하지 못했습니다. 고흐의 이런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열망이 마침내 대작이 되어서 오늘까지 전해지고 있는데 그게 바로 감자 먹는 사람들입니다. 우연히 한 농부의 집에서 가난하지만 서로를 깊이 사랑하는 가족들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을 받아서 이 작품을 그렸습니다. 그러나 이후에 그에게 돌아오는 것은 냉정한 평가와 주변 사람들의 냉대였습니다. 고흐의 그 괴상한 옷차림과 기행 때문에 그 누구도 그의 모델이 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고흐는 깊은 좌절감을 맛보아야 했습니다. 그는 본격적인 화가의 길을 가기 위해서 프랑스 아를에 정착했을 때 또 한 번 그의 마음에 파고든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것은 가난한 화가들이었습니다. 화가들의 공동체를 만들어서 경제적인 어려움에 방해받지 않고 그림에 몰두할 수 있는 조건들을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고갱이 그 뜻에 동참해서 그에게 왔을 때 고흐는 너무 행복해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고흐의 열망은 여지없이 꺾이고 맙니다. 고갱과 함께한 짧은 2개월 동안 둘은 사사건건 의견 대립과 다툼을 그치지 않았고 어느 날 둘이 있었던 심한 언쟁 끝에 고흐는 자신의 왼쪽 귀의 일부를 잘라내는 희대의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이후 그는 반복적으로 심한 발작 증세와 정신병 증세를 보이면서 심한 고통을 당하다가 2년 만에 끝내 외로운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고흐는 일평생 거의 예외 없이 사랑, 거절, 좌절의 사이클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이런 반복되는 사이클 속에서 지쳐갔던 고흐는 30대 초반에 이미 자신을 지칠 대로 지친 늙은이로 묘사할 정도였습니다. 이런 지독한 소외의 상황이 그의 작품 속에 어떻게 반영이 되었을까요? 그의 수많은 자화상에서 보이는 그 고집스럽고 굳은 표정들, 그리고 항상 불안해 보이는 그의 눈빛은 늘 받아들여지지 못하는 주변인의 고독이 느껴집니다. 그의 작품 속에서 보이는 연속적인 짧은 강렬한 붓터치와 특유의 휘몰아치는 듯한 소용돌이치는 이미지들은 보기에 따라서는 심각한 정신병적 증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그의 대표작 별이 빛나는 밤이 생레미 정신병원에서 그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고흐의 작품은 고흐의 광기의 산물일 뿐이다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림을 그릴 때 고흐는 그 어떤 때보다도 더 선명하고 또렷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젤 앞에서 그림을 그릴 때에만 비로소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 라고 그의 누이 빌에게 보낸 편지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고흐의 특유의 휘몰아치는 소용돌이와 연속적인 강렬한 붓터치들은 단순한 광기의 분출이 아니라 그의 운명적인 억압, 소외, 슬픔과 고통을 이겨내고자 하는, 벗어나고자 하는 그의 의지와 그리고 그 작품들을 통해서 무엇인가 자신의 마음에 감추어졌던 아름다운 가치들을 터질 듯한 감정과 함께 표출하는 것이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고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림 속에는 무한한 뭔가가 있다. 정확하게 설명하기는 힘들지만 자기 감정을 그림으로 표현하는 건 정말 매혹적인 일이다. 빈센트가 동생 테오에게 보낸 편지에서 그가 우울한 이유는 이카로스처럼 자신은 새장 속에 갇혀있는 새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늘 편견과 조롱의 새장 속에 자신이 갇혀있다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고흐는 새장 속에 갇힌 새이지만 봄이 오면 자신이 어디론가 날아가야 할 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다라고도 말을 합니다. 고흐의 위대함은, 고흐의 작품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감동을 주는 것은 그가 거기에 절대 갇혀있어 절망하지만 않았다는 것입니다. 비록 사람들 사이에서는 실패했지만 그러나 그 작품 속에서 그가 품고 있었던 이상과 가치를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고흐의 그 강렬한 붓터치, 회오리치는 듯한 그 역동, 그것은 편견과 조롱의 새장 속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절박한 새의 날개짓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어떤 분들은 고흐를 대표하는 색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노란색에 대해서도 몹시 불안한 그의 감정을 드러내는 색일 뿐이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노란색은 임시적이고 안정적이지 않은 색인 것도 맞지만 바로 그런 이유로 그 노란색은 고흐의 강렬한 감정, 뜨거운 마음을 전달하기에 가장 적합한 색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고흐는 이렇게 말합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을 정확하게 복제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강렬하게 표현하기 위해 색채를 더 임의적으로 쓰고 있다. 고흐를 일컬어서 표현주의의 선구자라고 말합니다. 그는 단순한 풍경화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가장 잘 담아낼 수 있는 풍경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풍경을 보이는 대로 또는 객관적으로 그린 것이 아니라 그 풍경 속에 자신의 절절한 마음을 담아내고 자신의 감정과 욕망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붓터치와 색깔을 선택해서 그렸기 때문에 표현주의의 선구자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가 그토록 표현해내고자 하는, 그렇게 열정을 품고 표현해내고자 하는 그 가치, 그 아름다운 세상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그가 그토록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표현해내고자 했던 것들은 무엇이었을까요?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이카로스가 하늘을 가로질러 태양으로 날아갔다면 고흐는 하늘을 가로질러 별에 가고 싶어 했던 화가였습니다. 왜 인간은 별에 다다를 수 없을까?
고흐의 그런 생각을 잘 담은 작품이 별이 빛나는 밤입니다. 이 작품은 크게 별들이 빛나고 있는 밤하늘과 그 아래의 평안한 마을, 그리고 그 마을에서 하늘로 솟구쳐 올라가는 듯한, 마치 더 높은 하늘을 향해서 날아가는 듯한 이카로스를 닮은 사이프러스 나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별이 빛나고 있는 하늘은 고흐가 목숨을 걸고라도 가고 싶어 했던 그의 이상세계를 상징합니다. 그는 별에 가고 싶어 했습니다. 별은 무엇일까요? 지상에서 살 때 지독하게 외로웠던 그와는 달리 하늘의 별들은 항상 무리를 짓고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 별들은 절대 외롭지 않습니다. 평생 외톨이로 소외와 멸시 속에 살아온 그였지만 사람을 향한 연민과 사랑은 결코 포기한 적이 없었습니다. 화랑에서 쫓겨나 고향으로 갈 때에도, 돌아와 고독한 전도사의 삶을 살아갈 때도, 가난한 농부를 그렸을 때도, 심각한 시련에 빠져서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을 때에도, 고갱과의 다툼으로 화가 공동체에 대한 그의 꿈이 깨졌을 때에도, 미친 사람이라고 아이들에게 돌이 날아와도 그는 저 밤하늘의 별들이 저마다의 자리를 채우며 서로가 어우러져 아름답게 빛나고 있는 별들처럼 누구도 소외받지 않고 따뜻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세상을 꿈꿨던 것입니다. 온통 노란색으로 물들어진 채 한데 어우러져 있는 그의 해바라기 작품 속에서도 또 그렇게 아름답게 어우러진 별들을 향해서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그 사이프러스 나무들에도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의 꿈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이 삭막한 세상을 살아가다가 사람들은 고흐의 생애와 작품을 통해서 그렇게 지독하게 외롭고 아픈 삶을 살아야 했던 한 가난한 화가가 꿈꾸었던 그런 따뜻하고 정감 넘치는 세상과 진솔한 휴머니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한 감동을 받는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고흐가 꿈꾸었던 그런 따뜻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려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